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입니다. 자, 3월 31일입니다. 3월의 마지막 날이자 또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오늘 같은 날 여러분들 지금 많이 많이 고민되시고 어떻게 해야 되나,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홀딩해야 되나, 손절해야 되나, 별 생각 다 드는 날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잘 아시겠지만 오늘부터 공매도 전면 재개입니다. 전 종목 대상으로 가능하게 전면 재개가 되어 가지고 지금 시장이 완전 떡락하는 수준인데, 삼성중공업은 지금 그래도 치열하게 살아남으려고 공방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린 방송에 위기일까 기회일까요? 라고 하는 방송에 제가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뭐라고 했는지 잠깐만 들어보고 여러분들 방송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고요. 그리고 정석투자 멤버십 31일날 일요일날 마감한 멤버십에 아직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당연히 들어올 수 있죠. 오늘 같은 날 빠져주면은 저가 매수에 정말 좋은 찬스입니다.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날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올라갈 종목이 거의 저는 확률적으로 90% 이상이라고 보기 때문에 이런 날 들어오셔가지고 매수하시면은 굉장히 좋은 자리에 들어가실 수 있다라는 말씀 제가 자신있게 드리면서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뭐라고 했는지 한번 여러분들 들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마다 주식창을 정말 매일매일 자연스럽게 볼 수 있는 여건이 되는 분들이 오늘 같은 날 차트 자리를 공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개인적으로 오늘보다는 차라리 월요일 공략하는 게 더 낫지 않겠나 싶습니다. 아직까지 지금 완벽하게 파란색 선에 지금 터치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월요일날 하락할 수 있는 여력의 갭이 살짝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반등 좀 하고 있다고 아 이거 확 올라갈 거야 라고 덤비는 자리가 아닌 조금만 더, 조금 1% 덜 먹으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안전하게 가는 게 중요하죠. 조금만 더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하루만 더 지켜보면 어떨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 들으셨죠? 제가 금요일날 삼성중공업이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차트에 접근할 때 제가 이런 얘기를 하죠. 월요일날 공략해봐라. 아직까지 조금 여유가 있다. 그래서 오늘 제 방송을 보고, 그러니까 이제 금요일날 제 방송을 보고 오늘 자리를 공략하시는 분은 괜찮아요. 여러분. 나쁘지 않아요. 자, 차트 보여줄게요. 제가요. <coughs> 다 계획이 있고 생각이 있습니다, 여러분. 엄하게 뭐 이것저것 끌어와가지고 방송하진 않거든요. 자, 보세요, 여러분. 자, 오늘 딱 요렇게 파란색 선 터치하다가 지금 망치, 역망치로 지금 끌어올리고 있잖아요, 여러분. 차트가 오늘 2%까지 지금 빠졌다가 지금 잠깐만요. 맞죠?
그렇죠. 3.8%까지 빠졌다가 지금 끌어올리고 있는데, 오늘 분할 매수나 차트 공략을 들어가시는 분들은 일단은 제가 볼 때는 괜찮은 자리를 공략을 한 겁니다. <coughs> 제가 금요일날 방송에서도 명확하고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금요일보다는 월요일날 공략해보는 게 어떨까라고 제가 조언드렸고, 현재는 아직까지는 삼성중공업은 차트와 재무제표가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완전히 뒤집어진 변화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차트 대응 위주로 가야 됩니다. 참고로 이제 수주 공시나 이런 내용이 이제 분기별로 좀 바뀌긴 하겠지만 아직까지 이제 현장에 있는 분들은 실감을 못 할 겁니다. 왜냐면은 지금 몇 년치 물량이 지금 꽉꽉 쌓여 있어요. 실제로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린 삼성중공업 제가 그 관련 하청에 종사하시는 이제 사업하시는 분 제 지인이 지금도 여러분 지금 사람이 없어가지고 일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일거리가 넘쳐나가지고 꽉 차 있어요. 정말로 진짜로. 근데 이게 중요한 건 앞에 선반영된 수주에 대한 물량이라는 거예요. 이게 계속 가야 됩니다. 이 하청업체들이 뭐 3년치 물량은 뭐 거뜬하다라고 하지만 그 뒤로는 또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물론 계속 수주는 들어오겠지만. 그래서 지금 15,000원까지 치고 올라온 이 주가는 제가 볼 때는 그간에 쌓인 수주에 대한 선반영이 된 결과고, 지금부터 이제 반영될 그리고 돌아올 수주나 이런 것들이 지금 삼성중공업이 어떻게 될지는 계속해서 지금 우리가 재무제표를 보면서 예의주시를 해 봐야 됩니다. 현재로서는 작년보다는 조금은 못해지는 시그널이 재무적 흐름에서 나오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우려할 만한 수준은 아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관가해야 될 수준도 아닙니다. 즉 무슨 말이냐, 지금 차트가 보여지는 이 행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결코 안일하게 방심하거나 재무제표 좋은데 수주 많은데 현장 지금 일거리 넘쳐나는데 라고 이런 단순한 정말 눈에 보이는 시장 영리, 시장 그 논리를 적용한다면은 조선주는 좀 어폐가 있습니다, 여러분. 왜냐면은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조선주는 3년, 4년, 5년치를 수주를 한 번에 받아가지고 확확 들어오기 때문에 그 뒤에서 계속해서 공시가 안 나오고 계속해서 앞에 했던 그 예를 들어서 1,000억을 받았다. 그냥 그 단순하게 산술적으로 1,000억을 받았는데 또 다음 해는 800억 받았다. 다음엔 700억 받았다. 누가 보면은 매출이 좀 떨어지는 것 같지만은 1,000억이나 800억이나 700억이나 좀 빠졌네. 뭐 좀 경기 안 좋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주가 반영에는 완전히 다르게 적용돼요, 여러분. 이걸 여러분들한테 제가 교육시키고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걸 배우시면은, 아, 왜 지금 제가 지난주에도 15,000원, 14,000원 찍었으면은 여러분들 이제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라, 눈을 한번 돌려보시라, 조선주에 너무 밀어두지 마라 라고 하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좀 의미 있는, 저한테 진짜 의미 있는 설득을 좀 당하실 수 있다라는 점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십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오늘 들어올 수 있고 3월 31일까지니까 오늘까지인가요? 맞죠? 예. 3월 31일까지죠. 오늘까지니까 들어올 수 있고, 오늘 들어오면은 정말로, 예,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좋은 자리에 매수 자리를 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추천 종목들 보고 있거든요. 보고 있는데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대기업 두 종목 이상은 무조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대기업 두 종목 이상은 무조건 들어가 있고, 굉장히 제가 의미 있고 앞으로 그리고 지금 다른 종목에 비해서 우리 종목도 많이 많이 빠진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대기업 두 종목 이상이 무조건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 추천 종목에. 그래서 지금 제가 금요일 날 전 종목을 다 추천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들어오시면은 바로 종목 진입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늦지 않게 멤버십 010-4596-4986번으로 신청하시고 들어오셔가지고 빨리 좋은 자리 잡으시고, 여러분 증시가 어려울 때는 항상 제가 강조드리지만은 회사의 재정건전성, 아, 이 회사가 증시로 인해 가지고 빠지는 거지 회사 자체가 문제가 있어서 빠지는 게 아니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 그 눈과 분석할 수 있는 정석투자의 이 교육 기반에 여러분들이 배워보신다면은 정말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하면서 낭패 볼 일 크게 없습니다. 즉 내가 선택한 회사가 이 분석 기반에 의해서, 재무제표 분석 기반에 의해서 문제가 없다 판단되면은 이런 날은 여러분 사실은 기다리는 거예요. 오히려 여유 있으면 더 사도 좋죠. 진짜로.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자, 지금 제가 공개적으로 끌고 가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멤버십에 있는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오전 내내 지금 9시부터 지금까지 다 보고 있습니다. 방송 중에도 보고 있고 다 보고 있어요. 크게 문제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 돈 있으면 좀 더 사라고 권장하고 싶을 정도로 여유 있는 종목들이 지금 많습니다, 여러분. 들어오셔가지고 늦지 않게 종목 잡으시길 바라고요. 정석투자 꾸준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정말 상업 유튜버지만 기브앤테이크 확실하게 하는 그러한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4월 2일은 제가 진짜로 방송을 쉽니다. 예, 그날은 인터넷 자체가 안 돼요. 제가 그날 이사하는 날이라서, 제가 얼마 전에 회사 여러분 우리 교육방 회원님들 덕분에 진짜, 예, 정말 큰 도움 받아가지고 회사 이전 잘했고, 이제 4월 2일 날 집 이사합니다. 지금보다 더 좋은 집을 가는 게 아니고 지금보다 더 못한 집을 가는데, 예, 학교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예, 이사를, 예, 갑니다. 예, 그래서 제가 4월 2일은 아침부터 이제 이삿짐 센터가 들어오기 때문에 인터넷이 안 되기 때문에 수요일날 방송은 휴방이다 라는 점만 참고하시고요. 제가 그 전날 내일까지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피드백 드리는 방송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계속 신청받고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정말 좋은 자리 받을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 쫄지 마시고 회사 분석 잘 해보시고 버텨야 될 종목이면은 그냥 홀딩 또는 추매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삼중이 오늘 접근 단타로 정말로 괜찮은 날이니까 뭐 금요일보다는 오늘이 더 좋은 자리니까 삼성중공업은 오늘 단타 치시고 오늘 단타로 접근하시고 또 반등 오고 수익권 들어가면은 그냥 여러분들 수익 내시고 다시 빠지시고 또 분할 재매수 계속해서 반복하시기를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뭐 장은 하락했지만 여러분들 기분 그렇게 우울하거나 좌절할 필요 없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이 회사는 문제 있습니다 라고 하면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공개 종목 중에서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제 눈에 보이지는 않습니다. 고맙습니다.